아, 저 지금 피자몰, 어, 여기가 신촌점이거든요. 신촌점 저기, 어, 지나가다가 오게 됐는데 가성비 피자집이에요. 그래서 음, 잠시만요. 이게 지금 메뉴예요. 굉장히 한 반 가격 이하예요. 그래서 한번 와보게 됐어요. 어, 검색해서 가까운 곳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 피자 종류 여러 가지 이렇게 있고요. 사이드 메뉴예요, 이거는. 음료 가격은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토핑도 추가하게 돼 있어요. 그 피자별로 좀씩 다르거든요. 아, 그리고 옆에서 먹고 갈 수 있게 이렇게 테이블이 준비되어 있어요. 어, 제가 얼마 전에 서울농 피자가 한 방문 판매 한 오천 원 할인해가지고 거기서도 그것도 맛있더라고요. 거기서 그것도 자주 이용했었는데 여기는 더 그 가성비예요. 어, 피자 좋아하시는 분들 음, 와보시고요. 제가 하와이안 피자 주문했는데 제가 먹어보고 후기도, 그러니까 후기도 올릴게요. 네, 피자가 지금 나왔는데요. 이게 실물인데, 어, 실물이 잘 이렇게 완벽하게 나오진 않아요. 굉장히 먹음직스럽고 냄새가 엄청 좋아요. 그리고 어, 여기서 이제 주차 등록 한 시간 무료 그 주차 등록도 해드려요. 그리고 저기 아까 보니까 기사님이 왔다 갔다 하시는 거 보면은 음, 쿠팡이츠 아니면은 배민에서 배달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 하, 그럼 한번 좀 먹어볼게요. 아, 제가 좀 너무 배고파갖고 그냥 갈래다가 매장에서 좀 먹고 있는데요. 음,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피자 중에서 진짜 거의 진짜 뭐 완벽한, 완벽한데요. 빵도 너무 두껍지 않고 너무 이렇게 포신포신 부드럽고요. 음, 너무 이렇게 모든 재료가 이렇게 깨끗하고 그럼 되게 맛있어요. 음, 그리고 어, 소스가 특히 짜지도 않고 완벽한 맛있는 토마토 소스고요. 치즈 맛도 아주 좋은데 그냥 피자 치즈에 다른 치즈 섞여 있어요. 다른 치즈 섞여 있고, 음, 하여튼 재료들이 다 이렇게 아주 깨끗한 맛이 나요. 여기다가 이제 음, 토핑, 야채 토핑, 그러니까는 피망, 양파, 옥수수 이런 거, 올리브 이런 거 더 추가해서 햄 같은 거 더 올리셔서 집에 드시면은 완전 완벽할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이게, 음, 신촌점 입구 모습이에요. 네, 참고하시고요.